안녕하십니까. 간호부장입니다. 이천십팔 년도는 무술년으로 무는 땅이나 큰 산을 의미하며 색으로는 황금색을 뜻하고 술은 개띠를 의미하여 이천십팔 년도를 황금 개띠해라고 부릅니다. 우리 양지 가족들은 새해를 맞이해서 개인의 건강과 가족의 행복 또는 좋은 일을 생기, 좋은 일만 생기시고 더욱더 희망차고 건강하게 함께 우리 에이치플러스 양지병원을 위해서 화이팅 합시다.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에이치플러스 양지병원 가족 여러분, 지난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많이 바쁘기도 했고 즐거운 일도 많았던 지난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무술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에도 여러분들 모두들 제일 중요한 것은 건강인 것 같습니다. 건강하시고 가정의 평화, 특히 몸은 바빠도 마음은, 마음은 편안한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진료지원부장 최낙범입니다. 지난해 중점 목표가 소통, 성장, 혁신이었는데 우리 에이치플러스 양지병원은 많은 성장과 변화가 있었던 것은 직원 여러분의 노력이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직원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천십팔 년 무술년 황금의 개를 맞이하여 책임감 강하고 힘차게 전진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생각, 새로운 생각과 건강한 마음으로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